굽이굽이 팔십 리 지리산 주능선을 마주하며 자리한 칠암자. 호젓한 산길 따라 상무주암 찾아갑니다. 고려시대에 창건된 상무주암. 상무주라 함은 머무름 없는 해탈의 경지. 보조국사 지눌은 이곳을 일컬어 천하의 제일, 경치가 그윽하여 참선하기 좋은 곳이라 하였습니다. 현재는 선승 현기 스님이 삼십 년째 홀로 수행 중에 있습니다. 여름이면 금세 수풀로 덮이는 산길. 그 산 구백 미터 고지, 오랜 역사 속 천사백여 차례 여름이 찾아왔을 이곳. 영원사 법철 스님의 여름맞이는 열매 따기부터 시작됩니다.
이게 진짜 개복숭아가 아니다며. 사람이 먹는 개복숭아 이보단 크고, 이건 진짜 약으로 하는 거래.
예, 이게 약이 된다 그러더라고요.
음.
사람 손으로 키운 나무가 아니어서 크기도 크고 억셉니다. 스님도 진작 나무 타기 명수가 됐죠.
산딸기 많네.
여름 햇빛 진하게 배어들어 그 맛 더해가는 산 열매들.
뭐,
그때 맞추어 법철 스님도 분주해집니다. 올해는 수확이 그다지 좋지 않습니다.
예전에는 이런 바구니를 두 개 정도는 땄어요. 이렇게 꽉 막, 막 주렁주렁 열려서 감, 감 열리듯이 이게 얼마나 많이 열렸겠어. 이것은 이게 지금 한 부분만. 이런 일은 없었어. 이게 이제 이것도 사람들이 막 따먹었으니까 귀해지려고 그러는 모양이에요.
그냥 먹으면 쓰고 텁텁한 야생 복숭아.
팔복까지.
설탕에 재워 숙성시켜 차로 내어 마시면 맛도 좋고 몸에도 좋습니다. 하지만 꽤 오랜 시간 묵혀둬야 하죠. 스님 홀로 거하는 작은 사찰. 항아리 가득 재어놓은 약차는 절 찾아오는 손님들에게 한 잔씩 대접합니다.
지난 봄에 일찌감치 담가두었던 솔잎차 꽤 진하게 우러났습니다.
이런 산, 산, 농촌에서 그동안 먹을 것을 그래가지고 맛도 한번 좋구만. 응? 지금 상태 속에서 사람들한테 접대해갖고 조금 주기는 아주 좋구만.
고즈넉이 차향 고이는 영원사의 여름입니다. 앞을 가린 산 고갯길 넘는 순간 지리산 능선이 눈앞으로 펼쳐지고 그 산비탈에 애써 드러나지 않으려 조촐하게 세워진 암자 하나. 덜어내고 덜어내어 아무 꾸밈도 없는 문수암입니다. 홀로 거하는 스님은 잠시 자리 비웠고 갑작스런 빗소리 법당을 채웁니다. 여름날 소나기에 묶인 발걸음 재촉하는 기세가 없습니다. 오히려 비가 고마워집니다. 멈추니 보인다 하였습니다. 크고 묵묵하던 지리산 가만히 말 걸어오는 듯합니다.
풍경이 너무 좋고 그래서 경치가 너무 좋아서 새소리도 너무 아름답고 다 좋아요. 지리산 또 오고 싶죠.
어머니의 산이라 하였습니다. 여름 지리산, 그 품 더욱 깊고 넉넉했습니다.